구녀성의 황금나팔소리 전합니다. 무한한 기쁨이란 하나에서 차오르는 기쁨이라. 하나의 온전한 기쁨을 알 때 세상은 무한한 충족감이요 무한한 세상의 기쁨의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충만으로 이루어진 무한한 평화. 무한함은 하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의 시작과 충만함으로 가득한 세상. 나의 세상은 하나가 되어 충만하도다. 하나의 완성은 무한함이며 하나가 무한함으로 있도다. 하나의 기쁨으로 하나 되어 그 결실이 씨앗이 되니 또한 하나가 완성되는도다. 하나의 씨앗이 피어나는도다. 세상에 피어나고 있도다. 하나가 무한한 꽃으로 가득 피어나고 있도다. 무한한 꽃들이 나의 세상에 무궁하게 피고 있도다.